안녕하세요. 피지컬뷰티입니다. 오늘은 짐볼을 이용한 전신운동 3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짐볼은 스트레칭이나 요가를 할 때 사용하는 크고 말랑말랑한 공을 의미하는데 비교적 가벼운 소도구에 속하여 다루기 쉽고 다양한 동작들을 수행할 수 있어 스트레칭, 재활운동으로도 활용도가 높게 사용되고 있습니다. 위와 같이 사용도가 높은 짐볼을 구매 후 집에 보관만 하지 마시고 전신운동 3가지를 배워보시고 동작을 따라해보세요. 첫 번째 동작은 짐볼 크런치입니다. 짐볼 크런치는 상복부와 하복부 모두를 자극시켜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. 먼저 어깨 부분에 짐볼을 대고 무릎은 90도로 굽힌 뒤 고정해주세요. 짐볼이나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배, 엉덩이, 허벅지에 힘을 유지해주세요. 경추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양손을 머리에 받치고 복부를 수축하며 머리, 경추, 흉추 순으로 짐볼에서 띄워주신 뒤 복부의 수축감을 느끼고 역순으로 흉추, 경추, 머리를 천천히 내려주세요. 위 동작을 반복 진행하여 주시고 15회에서 25회씩 4세트 진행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동작은 짐볼 트위스트 런지입니다. 짐볼 트위스트 런지는 하체 근력뿐만 아니라 옆구리 코어 발달에도 매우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. 짐볼을 상체 앞에 위치시키고 다리를 걸음걸이의 약 2배가량 앞으로 나아가 주신 뒤 무릎을 천천히 굽혀 뒷무릎을 지면에 가깝게 하신 뒤 허벅지, 엉덩이에 힘을 유지한 채 양손을 잡고 있는 짐볼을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시고 일어나 주세요. 위 동작을 반복 진행하여 주시고 양발 모두 각각 20에서 25회씩 4세트 진행해 주세요. 세 번째 동작은 짐볼 풀오버입니다. 견갑을 짐볼에 고정하고 엉덩이를 지면에 띄워주신 뒤 무릎을 구부리고 발바닥을 지면에 밀착시켜주세요. 양손으로 덤벨 혹은 물병을 세모 모양으로 잡고 덤벨을 머리 위 방향으로 천천히 올리며 가슴을 늘려 신전시켜주세요. 충분한 신전감을 느낀 뒤 가슴과 광배근을 이용하여 덤벨을 타원 모양으로 명치 방향까지 당겨주신 뒤 가슴과 광배근에 대한 수축감을 느껴주세요. 위 동작 진행 시 무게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코어의 긴장감을 항상 유지하여 진행해 주시고 위 동작은 15회에서 20회씩 4세트 진행해 주세요.